할렐루야. 4월 30일 화요일입니다. 4월의 마지막 날에 섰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4월 한 달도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달 5월을 맞기 전에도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옵나니 우리의 심령 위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성령의 나타남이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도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늘 주님을 향하여 열린 창문같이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25장 찬송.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주께서 성읍으로 무더기를 이루시며 견고한 성읍으로 황무케 하시며 외인의 궁성으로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영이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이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충돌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보장이시며 환난당한 빈핍한 자의 보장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외인의 헌화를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리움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6절 여호와께서 연회를 베푸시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그 가리워진 면박과 열방의 그 덮인 휘장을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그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9절 여호와께서 모압을 벌하시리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 초계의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인즉 그가 헤엄치는 자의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 교만과 그 손의 교활을 누르실 것이라. 너희의 성벽에 높은 보장을 헐어 땅에 내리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라. 아멘. 저자들의 기질을 따라 그 저자들에게 영을 부어주시어 그 때에 맞도록 지어진 것이 성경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사람 저자의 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말씀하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성경을 올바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찍고 잘라보고 붙여보아도 인간의 지식으로는 분석을 통하여 연구를 통하여 깨달을 수 없는 책이 성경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25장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도 이사야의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천국의 모습이 단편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약속하셨던 그 백성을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을 따라 하나님이 친히 연회를 베푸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가장 좋은 음식, 기름진 음식들과 가장 좋은 것을 마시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연회의 장면이 바로 믿는 자들, 끝까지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한 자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8절이 말합니다. 그날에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이사야의 입술을 통하여서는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날에 멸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은 자들에게 영생이 임할 때 바로 그들이 모인 그 연회의 장소, 천국의 나라에는 사망이 없는 영생의 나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벌할 자를 반드시 벌하시고 구원할 자를 반드시 구원해 내십니다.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매 순간 주님의 믿음을 삶 속에 행함으로 살아있는 믿음으로 갖고 나가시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오늘 4월 달에 충만히 함께 하셨던 것처럼 5월에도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